2000년대 들어 미국은 닷컴 버블이 터져 주식이 폭락하였고 9.11 테러까지 겹쳐 투자 심리가 줄면서 미국 경기가 후퇴하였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저금리 정책으로 통화 화폐량을 증가시킴으로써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으려 했다. 저금리 정책이 실시되니 자연스럽게 집을 살 때 빌리는 주택 융자금리 역시 낮아졌다. 낮은 이자의 바람을 타고 너도나도 대출을 받아 집을 사서 주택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다. 대출을 받아 집을 사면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르므로 대출금을 못 갚아도 집을 팔아서 대출금을 갚고 시세 차익까지 내면서 돈을 벌 수 있었다. 은행 입장에서도 대출금을 못 갚아도 집을 팔아서 원금을 찾을 수 있으니 손해볼 것이 없다고 생각했다. 은행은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주며 이자로 엄청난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문제는 이제 시작된다. 엄청난 이익을 챙기고 있던 은행이 주택담보대출을 각종 채권과 함께 금융상품으로 섞어서 증권화시킨 것이다. 이 금융상품은 좋은 신용등급과 높은 수익률 보장으로 거래량이 폭등하게 된다. 얼마나 인기가 있었으면 기존 등급 사람들은 너도나도 대출을 받은 상태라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을 정도였다. 그리하여 은행은 돈을 벌기 위해 저소득층, 낮은 등급의 사람들에게도 대출을 해주기 시작한다. 이것이 바로 서브프라임 모기지이다. 대출금 상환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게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대출을 퍼주기 시작한다. 이들도 역시 집을 사고 집값이 오르면 대출금 상환이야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2000년대 중반 주택 가격은 무섭게 불어나 있었고 물가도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했다. 이에 연방준비제도는 경기의 과열을 느끼고 저금리 정책을 종료한다. 저금리 정책 종료 후 점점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하고 이와 함께 사람들은 집을 내놓기 시작한다. 수요가 없어진 주택의 가격은 급락하기 시작한다. 금리 인상과 함께 대출이자가 함께 올라갔기 때문에 서브프라임뿐만 아니라 프라임 등급의 대출마저도 대출금을 갚지 못하기 시작했다. 은행은 이들의 집을 팔기 위해 내놓았으나 가격이 폭락하기만 하는 집을 누가 사겠는가? 주인 없는 텅텅 빈 집만 늘어갔다. 이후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들이 파산하기 시작하고 미국은 귀한 세금으로 기업을 살리는데 돈을 쓰기 시작했다. 거대 은행들이 파산하면서 미국 증시는 크게 하락하게 되고 2008년에서 2010년 사이 7,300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사라졌고 실업률은 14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한다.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금융위기는 세계 전역으로 퍼져 글로벌 경기 침체를 불러왔다.